우리나라 최초의 태극기. 천팔백팔십이 년 오월 조미수호통상조약을 앞두고 미국의 전권대사였던 슈펠트 제독이
조선은 독립국이므로 청나라의 국기와 유사한 청운홍룡기가 아닌 조선 국기를 제작해 주시오.
라고 촉구했는데요. 청나라의 특사였던 마건충은 청나라의 국기를 모방할 것을 강압적으로 제안했고, 당시 고종은 국기에 대한 필요성은 인지하고 있었으나 국기를 제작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고종은 청의 제안 아닌 제안을 거절하고 당시 전권부관이었던 김홍집에게 국기를 제작하라고 명합니다. 고종의 명을 받은 김홍집은 역관 이응준에게 국기를 제작할 것을 지시했고, 이응준은 미군함 소와타라호에서 조선 군주의 어기인 태극팔괘도를 변형한 최초의 국기를 직접 그리게 됩니다. 이 최초의 국기는 슈펠트에 의해 Korea Ensign으로 기록됩니다. 같은 해 구월 일본으로 파견된 박영효가 메이지마루호에서 이응준의 태극기를 일부 변형하였고, 고종은 이 도안을 천팔백팔십삼 년 삼월 육 일 조선국기로 공포합니다. 조선국기는 천구백사십이 년에 태극기로 명명되었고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현행과 같은 규격이 정해졌습니다. 경술국치로 잊혀졌던 태극기, 독립운동으로 인해 민족의 상징으로 각인되었죠. 꿀잼지식.